안녕하세요. 생존 가이드 코난입니다. 자, 요즘 점점 더 세상이 정말 불안해지고 내일 어떤 일이 터질지 모르죠. 참 불안합니다. 북한이 계속 도발을 하고 있고요. 또 지진이나 큰 홍수, 태풍, 수해 같은 자연재해도 급증을 합니다. 만약 큰 일이 터지면은 우리 가족, 나는 어떻게 지켜야 될지 많이 여러분들 궁금하시고 불안하시죠. 자, 이럴 때 저 같은 생존 전문가들한테 직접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얘기를 듣는 게 가장 좋고 확실한 방법이죠. 이상한 사람들한테 이런저런 얘기 들으면은 오히려 혼란만 가중될 뿐이죠. 자, 이럴 때 참 좋은 기회가 생겼습니다. 내일 모레 목요일 오후 2시에 김포시 평생학습원 장기 도서관에서 저의 도시재난 생존법 강의가, 시민 대상 강의가 있습니다. 원래는 인터넷 사전 예약 접수만 되는데 제가 특별히 얘기를 해서 그때 현장에 오시는 분들, 김포시 시민들한테 또 추가로 강의를 같이 할 수 있게끔 제가 요청을 했기 때문에 목요일 오후 2시 장기도서관 3층 대강당까지 오시면 저의 생존법 강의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강의는 도시 재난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지만이 우리 가족을 지킬 수가 있는지, 또 비상식량이라든가 장비 뭐가 좋은지, 또 생존 배낭은 어떻게 싸야 되는지 다양한 주제로 1시간 반 동안 얘기를 해드릴 겁니다. 근처에 사시는 분들은 꼭 잊지 마시고 가족과 혹은 아이들과 같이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다른 시에서 강의 예정이 있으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